네, 우리 투코스 시청자, 투자자 여러분들, 오늘 월요일 조금 내일 하루 또 쉬니까 두 가지의 마음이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수익이 나고 계시는 분들은 아유, 왜 내일 또 시장이 쉬지? 휴장하지 말고 내일도 열려야 되는데, 이러한 마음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고, 또 한 분들은 아유, 오늘도 안 올랐는데 내일이라도 좀 쉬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각자의 위치와 상황과 판단에 따라서 똑같은 휴일이거나 똑같은 시장이 열리는 것도 각자가 받아들이기가 틀리겠죠. 여러분들은 이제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직 솔루션이 도대체 뭐야? 저게 진짜 저렇게 수익이 잘 나와? 그리고 정말 종목이 저기에서 주는 신호대로 잘 가나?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뭐 TV 드라마에서 믿으셔야 됩니다, 사모님. 그래야지 자녀를 서울대 보낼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뭐 신조어도 하나 나왔었잖아요, 유행어도. 여러분들이 매직 솔루션을 믿으셔야 된다는 거는 뭐냐면 이 시간을 통해서 검증이 다 됐지 않습니까? 상승 기조에 있을 때 매수를 하는 거고, 하락 기조로 전환이 되면 누구보다도 빠르게 여러분들은 이 신호를 보시고 아, 매도하자. 아, 뭐 실적이 좋다는데, 아, 외국인들은 매도하는데 기관은 매수하고 있어. 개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해. 아, 조금 더 버텨볼까? 그러면서 점점 점점 파란 다이아로 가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솔테크닉스 같은 종목들도 꾸준하게 이 빨간 다이아가 유지가 되고 있었던 상황 속에서 다시 한번 빨간 다이아가 유지가 되고 빨간 시그널이 나올 때 매수하세요라고 제일 원칙을 말씀드렸잖아요. 원칙은요, 흔들려서는 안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뭐 여기에 갖다가 붙이고, 저러니까 갖다 붙이고, 그건 원칙이 아니죠. 가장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들께도 계속 강조드리지만 이런 수익이 난 것도 난 거지만 이러한 빨간 다이아가 유지가 되고 있는 이런 급등을 보일 때 여러분들께 뭐라 그랬습니까? 이격이 벌어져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자제하세요. 그러면서 이격이 좁아졌어요. 그리고 이러한 소위 말하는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눌림목 또는 다이아와 캔들이 거의 붙어있는 시점에서 바로 거기가 매수의 급소라고 그랬죠. 못 믿겠으면 여러분들이 모의 투자라도 한번 해보십시오.
노란톡에 입장을 하시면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무료로 다 다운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서 실전적으로 대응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샀더니 조금 올라가는 것 같았는데 계속 음봉 나오고 뭐 도지형 나오고 빌빌거리는 것 같습니다. 매도하셨습니까? 그리고 바로 급등. 그러더니 이 고점까지 또 아, 나 여기 고점에서 매도 못했는데 어떡하지? 왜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가 되셨는데요. 그쵸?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가 되셨으면 7,000원 이하에서 아무리 못해도 매수가 되셨으면 요 8,000원 넘어갔을 때 매도 못했어도 지금이라도 매도하셔도 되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잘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 목표가 뭐 8,120원 또는 9,000원 여기 못 가더라도 만약에 시장이 무너지는 것 같아? 뭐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음봉이 나올 것 같다? 빨간 다이아도 이탈하는 것 같다? 못 버티겠다? 매도하셔도 여러분들은 최소 5% 또는 본전에라도 파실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빨간 다이아를 믿었다면 버티셔도 되는 거고요. 이 윗꼬리 음봉이 이렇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못 팔았어요. 어떤 이유에서든. 여러분들께 1차 목표가 7,900원 제시해드렸던 이 자리 그냥 바로 넘어갔던 거 아닙니까? 50%라도 이익실현을 해놓고 그렇게 실전적으로 방송에서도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드리고 AS를 해드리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뭘 보시냐면요. 한솔테크닉스의 주봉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시장이 흔들리고 이러한 선의 과정 속에서 다이아로 전환이 되고 시작했어요. 그런데 캔들은 음봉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다 이런 데서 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일봉도 아니고 주봉이 여러분들 빨간 다이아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음봉의 자리 단순하게만 봐도 여러분들 얼마예요? 이 5,000원 초반 자리입니다. 이 매직 솔루션은 단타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일봉과 분봉을 보시면 되는 거죠. 나는 수익 내지는 중기적인 관점에서 대응하겠다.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게 사실은 주봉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같은 시장 속에서도 주봉이 빨간 다이아가 이렇게 유지되지 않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은 얼마나 힘든 종목이겠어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종목들이 혹시 아직도 주봉이 파란 다이아거나 횡보 구간이거나 시그널도 계속 파란 시그널인 종목을 갖고 계신다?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려면 노란톡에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다운로드 받으셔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종목을 쳐보고 확인하려는 조그마한 노력이라도 해보시라는 거예요. 남이 던져주는 떡이 맛있다고 무조건 받아먹다가 탈납니다, 여러분들. 세상은 공짜가 없습니다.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무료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을 해보시라고.
이번 6월달 하다가 서머랠리고 뭐고 다 놓치고 또 하반기 장세 하다가 다 놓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서동구의 투코스 시간에서 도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믿으셔야 돼요. 자, 이러한 것들을 확인을 했어요. 제가 제일 먼저 여러분들께 뭘 하라고 그랬죠? 주봉까지는 안 보셔도 좋다 이거예요. 그럼 일봉에서 이 종목의 위치가 어떻게 있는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드리면서 이제 상반기 6월 말쯤 되면은 여러분들 상반기의 베스트 종목들을 한번 다시 리뷰를 할 텐데요. 다 이렇게 추세를 잡고 가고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 초입이라든가 또는 눌림목이라든가 요럴 때 말씀을 드렸지. 그리고 이러한 시점이 됐을 땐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확실하게 이익 실현하시거나 매수는 유보입니다. 또 지지라인은 어디까지가 형성이 돼야 됩니다라고 다 AS 해드렸습니다. 이 종목이 여러분들 올해 3월부터 돌아서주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구간들은 볼 필요도 없죠. 자, 이거 이렇게 잘 올라오네. 자, 일봉상에서 빨간 다이아야. 오, 그러면은 이 종목은 그래도 한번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겠구나. 그럼 단기적으로 매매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는 뭘 그 다음 보자고 그랬죠? 시그널선이. 시그널선, fast 시그널선 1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거는 또 어떻게 됐나? 그거를 한번 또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 다이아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시그널은 파란 게 나왔다 들어왔다 또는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탈됐다기도 하고 여전히 변동성이 연출되는 구간에 있습니다. 물론 우상향은 쭉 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저는 이걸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랬다가 이제 여러분들께 아, 여기 시점이구나. 오케이. 왜요? 여기는 다이아와 시그널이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 우리가 이걸 이격이라고 그러죠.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면 순간적으로 이렇게 밀리면 또 아, 방송에서 서동구 갖고 샀는데 뭐 물렸네. 또 이런 소리들 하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또 다소 물렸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죠. 우리는. 이렇게 다이아가 계속해서 우상향 된다라는 오늘 음봉이고 약보합으로 마감이 됐지만 여전히 빨간 시그널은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분들께 더 쉽게 보시라고 이 매직솔루션에서도 여러분들 기관과 외국인들의 수급 동향들이 이렇게 다 나옵니다. 그렇죠? 예. 바로 5월달 들어와서 여기 구간에서 얘네들이 3월 말부터 4월 요때까지 매수 좀 기관 외국인들이 하다가 여기서는 좀 단기 차익 매물이 나오더니 그 다음부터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강화가 되면서 이 빨간 다이아도 또 주가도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기관들도 마찬가지죠. 듬쑥듬쑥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예. 뜬금포로. 그러나 매도는 여기까지만 하고 왜냐면은 이렇게 평소에 평균적인 거래량이 활발하지 않으니까 누군가는 매도하는 애들이 있거나 매도하려고 해도 받아주는 애들이 있어야지 매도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의 물량 이전이 됐고 외국인들은 이 기업의 실적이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됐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수의 관점으로 지금 접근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캔들과 다이아와 시그널선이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를 보시면서 매수의 포인트와 타이밍을 잡는 거예요. 여기서부터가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떤 질문이냐? 자, 여기는 이제 뭐 그렇다 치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거래가 수반이 되면서 장대 양봉이 연출이 됐고, 그 다음 날 이러한 윗꼬리 달리는 긴 또 양봉이 연출됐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쫓아가십니까? 상따하겠다고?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요? 빨간 다이아가 유지되고 있으니까 너는 언젠가는 내려올 거야. 왜? 이격이 좁히는 거를 우리가 확인하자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예. 여기서 시가를 중심으로 해서 이 고가까지의 이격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그리고 종가는 이렇고, 그렇더라도 다음 날 여러분들 이 종가 밑에서 출발해 주면서 계속 하락했죠? 그러면서 이격이 좁혀 내려온 겁니다. 아직도 멀었죠? 그러면서 예, 계속 캔들이 윗꼬리 아랫꼬리 달다가 여기에 좁혀졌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여기서 하셨어도 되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들에게 여기서 말씀을 드렸죠. 예. 이렇게 캔들을 보시면서 이제는 여러분들 캔들이 음봉이냐 양봉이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이아와 이 캔들은 가격을 나타내는 거니까 가격이 어떤 위치에 있느냐, 좁혀졌느냐, 넓혀졌느냐, 그것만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계속 우상향을 보이지만 별로 그렇게 탄력 있는 모습을 안 보여줍니다. 그러나 결국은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여기서 여러분들 윗꼬리 달리고 밀려 내려오는 이런 과정인데 어떠한 모습이에요? 역시 이격을 좁혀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또 좁혀놓고 요 모습을 만들어줬어요. 거래도 감소됐고. 그러면 이 종목은 여러분들 정상적인 흐름이라면 다시 움직이겠습니까? 못 가겠습니까? 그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홀딩. 이쪽 꼬리에 달린 물량들이 나오는 것을 소화시키는 준비 운동을 해야죠. 그래서 다시 한번 거래가 실려주는 시점이 되고 양봉이 나올 때 이걸 돌파해준다? 그러면 9,000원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내일 모레부터는 시장이 다시 열리면 이러한 갭상승이 연출되는 시점이 아니라 이 이격이 완벽하게 좁혀진 상태 속에서 얼마나 이제 거래만 되는지 그것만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신규 진입을 할 준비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미리 나는 선취매하겠다? 그러면은 이격이 벌어져 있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7,500원, 600원에서부터 조금 조금씩 매수해 놓으시는 거죠. 분할 매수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만 대응하시면 여러분들 어려운 게 없는 거고, 어느 순간에 제가 여러분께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정리된 내용들이 이거예요. 항상 매수 원칙, 빨간 다이아가 형성이 되고 시그널 라인만 확인하자. 이건 제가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께 기본적으로 강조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간 다이아가 유지가 되고 빨간 시그널이 발생이 되면 적극적인 매수와 홀딩, 그리고 어떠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 분할 매수와 나머지 홀딩 전략이라든가 변곡점 요 부분은 또 다시 제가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빨간 다이아가 있고 빨간 시그널이 유지가 될 때 매수의 관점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이러한 부분은 제가 매일 아침, 오늘부터 시작이 됐죠? 월요일부터 시작이 됐습니다만 6월 5일, 6월 7일 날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매일 아침 8시 15분부터 8시 30분까지 여러분들 이데일리 온라인 방송창에서 유튜브와 함께 동시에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스팟 전략과 그리고 오늘의 관심 종목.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러분들 뭐였는지 아십니까? 바로 어반리튬이었어요. 여러분들 장중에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왜 이 종목을 샀습니까? 빨간 다이아 유지가 되는 이 모습 속에서 이격이 완벽하게 오히려 단기 매수 시그널이 골든크로스까지 놔주면서 붙어있는 상황 속 적극적으로 공략할 타이밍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다음 주 내일 모레 수요일 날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일요일 날 이와 같은 종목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노란통만 입장하시면 여러분들 편하게 방송 참여, 또 무료 다운로드, 또 저와 함께 시장의 얘기들 공부 같이 하는 시간 함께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내일의 공략주 함께 하겠습니다.